안녕하세요. 어, 구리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구모 아래 진행을 맡은 구리시 홍보협력 담당관 김효정 주무관입니다. 오늘은요, 구리시민과 함께할 주제가요, 경기주택도시공사의 구리시 이전 진행 절차입니다. 경기도의 동북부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경기도 산하 일곱 개의 공공기관의 삼 차 이전 추진 계획에 따라서 구리시에서도 공모를 거쳐서 추진하게 된 사안인데요. 현재 그 진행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GH 이전이야? 뭐 이러실 분들도 계실 거고 미리 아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구리시 도시계획과 김태회 도시관리팀장 자리에 함께 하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경기주택도시공사가 구리시로 이전하게 됐는데 그 경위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경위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 경기도는 동북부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 경기도 산하 일곱 개의 공공기관 삼 차 이전 추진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전 추진계획에 따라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이전 공모가 발표되고 우리 시는 경기주택도시공사 유치를 위해 토평택지지구 내 조성이 완료된 토평근린공원 부지를 경기주택도시공사 주사무소로 계획하여 공모에 응모하였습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 유치를 위해 시민들의 온라인 서명운동 등 적극적인 참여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우리 시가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대상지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어, 이전 확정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전 준비가 시작이 될 텐데 지금까지 어, 어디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까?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우리시로 이전 확정 후 경기도와 구리시, 경기주택도시공사는 본격적인 이전 추진을 위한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서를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체결하였습니다. 업무 협약서에 우리시는 공사 이전 부지 확보, 건축공사 등을 위한 인허가 등 행정지원을 수행하여 공사 이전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협력한다는 협약 내용에 따라 근린공원 부지를 경기주택도시공사 입지가 가능하도록 근린공원 폐지, 용도지역 변경 등 도시관리계획 변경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용도지역 변경 결정권자인 경기도의 자연녹지지역을 준주거지로 변경 요청한 사항입니다.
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너무나 많은 과정을 <laughs> 경험을 하셨네요. 어, 경기주택도시공사 입지를 위한 행정 절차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구리시 서울 편입 추진, 이 얘기 지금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립 추진도 있고 해서 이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철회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구리시의 정책 추진 방향을 이쯤에서 설명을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는 현재 광교의 지상 십칠 층 규모의 신사옥을 건립하여 이천이십사 년 유월 입주계획 중에 있으며, 지에이치공사의 구리시 이전은 전체 이전이 아닌 일부 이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에이치공사 이전 부지는 당초 자연녹지 지역의 근린공원 시설이었으나 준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 상향에 따른 토지가격 상승으로 경기도 도시기획위원회 심의가 변수로 발생될 수 있는 사항이며, 경기도에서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를 추진하고 있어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에 대한 경기도의 공식적인 입장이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구리시는 서울 편입과 관련하여 공식적인 행정 절차가 진행된 사항이 아니므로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은 경기도와 구리시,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체결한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서 내용에 따라 구리시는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부지 확보 및 인허가 행정지원 등 계획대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구리시가 서울시로 편입이 되게 되면 세수 결함이 무려 이백억 원 정도 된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 계신데 사실인가요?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규모가 확정되지 않아 정확한 세입을 파악하기도 어렵고 검증된 자료는 아니지만 당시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공모 안내 자료에 의하면 이백억 이상의 세수는 경기주택도시공사의 지방세 약 백억 원과 지역소비 창출효과 약 백억 원으로 이백억 원 이상이 세수가 확보된다고 주장하는 사항입니다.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립 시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이 지속될지도 불투명하고 설립된 경기북부 특별자치도가 주택도시공사를 구리시에 설립할지도 불투명하여 당초부터 실현 가능성에 대해 부족했다고 판단됩니다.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설립 후 주택도시공사가 설립된다고 하더라도 현재 경기주택도시공사 규모보다 절반 이상 축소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정확한 세수는 알 수 없지만 이백억 원 이상의 세수 확보는 어려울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렇군요. 끝으로 현재 추진 중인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에 대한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 부지의 도시관리계획이 완료되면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는 지방공기업 평가원의 사업 타당성 검토를 받게 되며 이후 경기도의회 의결, 토지 매입과 건축공사 준공 후 경기주택도시공사 주사무소 입주가 이루어집니다. 이에 구리시에서는 당초 협약서 내용대로 경기주택도시공사 이전이 원활히 추진되도록 경기도 경기주택도시공사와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네, 팀장님 말씀 쭉 듣고 보니까요. 경기도와 어, 경기주택공사 그리고 구리시의 이 정책 변화, 결정 사안에 따라서 변화가 상당히 많으리라 이런 예상이 되네요. 그런 만큼 앞으로 팀장님 주기적으로 스튜디오에 나오셔서 어, 진행 상황을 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팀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구모알은요, 경기주택도시공사 구리시 이전에 대한 진행 상황을 어, 도시계획과 김태회 도시관리팀장 모시고 설명드렸습니다. 어, 구모알은 구리시 팟캐스트, 구리시 오디오 뉴스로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팟캐스트 구리시 오디오 뉴스 이렇게 검색하셔서 어, 함께 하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구모알 함께 해주신 구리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